오늘은 네팔에서 제가 길 가다 본 동물들을 모아봤어요. 일단 집집마다 닭을 키우기 때문에 닭은 아주 쉽게 볼 수 있어요. 낮에는 닭장에서 풀어가지고 저렇게 방목하면서 키우더라고요. 물소는 이미 많이 보여드렸지만 요 물소는요, 사실 저희 둘이 이렇게 웃은 이유가 집에 들어가려다가 쫓겨났어요. 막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 가택 침입을 하는 물소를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이제 한 발짝 더 들어가면은 막 주인들이 막 빗자루 가지고 나가라고 나가라고 막 쫓아내고 소리 지르고 하는 거죠. <laughs> 그리고 하루는 이제 비가 많이 와서 물웅덩이가 생겼는데 물소가 거기에서 목욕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물소가 이렇게 바로 앞에 있을 때는 좀 무섭습니다. 제가 쳐다보면 얘네들도 자기 쳐다보는 줄 알고 막 다가오거든요. 그러면 막 좀 뿔에 받칠 것 같고 무섭죠.
으아, 엄청 큰 똥.
소똥도 엄청나게 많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한낮에는 더워서 개들이 저렇게 다들 축 늘어져서 자고 있어요. 아픈 게 아니라 그냥 더워서 그래요. 그리고 <laughs> 하루는 또 말떼를 마주쳤는데요.
이거는 말대.
아, 저는 말들이 그냥 달리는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뒤에서 몰고 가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아, 무서워.
근데 말이 이렇게 앞에서 다가오면은 왠지 갑자기 나한테 막 뛰어올 것 같고 좀 무섭긴 하죠.
어, 집 밖에
말 주인분이 저한테 다음에 말 타러 오라고 영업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하루는 비가 많이 온 날이었는데 원래 저 오리들이 항상 호수에 떠 있거든요. 그런데 가게 안으로 들어와서 저렇게 <laughs> 완전 자기들 난장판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laughs> 여기가 호수인 줄 아나 봐요. 너무 웃겼어요. 그리고 하루는 패러글라이딩을 타러 가는데 이제 다사인 축제 날이어가지고요. 이 다사인 축제 기간에는 다들 염소를 많이 잡아먹어요. 그래서 이렇게 염소 떼를 몰고 가는 광경을 볼 수 있어요. 포카라에서 염소가 나지 않기 때문에 먼 데서 산을 넘어가지고 이렇게 염소들을 몰고 시장까지 가서 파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염소들이 다 잡아 먹힐 거라고 생각하니 좀 약간 불쌍하죠. 저도 사실 다사인 축제 중에 염소 두 마리나 잡는 광경을 봤고 염소 커리도 그걸로 만들어 먹었습니다. 그건 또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염소 떼가 다 지나가서 다시 출발하는 겁니다. 이제 하루는 어, 저렇게 물총새를 봤어요. 색깔이 파래가지고 처음에 무슨 새지? 와, 색깔 너무 신기하다 하고 그냥 보고 있었는데요. 나중에 숙소 주인이 물총새라고 알려줬어요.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저희 동네에 이렇게 매도 자주 날아다니거든요.
엄청 커.
전에 이 그네 탔던 영상 보여드렸었는데요. 저 그네에 저 정도 크기의 매가 앉아있는 거예요.
어쩐지 저게 맨날 날아다니더니.
근데 매가 진짜 커요. 저런 게 머리 위를 날아다니면 좀 무섭죠.
메기야. 우와, 나
그리고 제가 다가가니까 바로 눈치채고 날아가 버리더라고요. 길에 죽은 동물 같은 게 있으면 이제 매하고 까마귀가 많이 날아다녀요. 그리고 하루는 이 매가 물고기 사냥하는 장면을 봤습니다. 식당에 앉아서 밥을 먹고 있는데 이렇게 슥 날면서 타이밍을 보더니 수직 낙하해서 물고기를 이번엔 못 채갔는데요. 이 뒤에 물고기 한 마리 잡아가지고 뜯어먹더라고요. 그리고 저번에 산 위에 사원 갔다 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갔다가 오는 길에 숙소 주인 언니가 원숭이 있다고 알려줘서 야생 원숭이를 이렇게 가까이에서 실제로 봤습니다. 너무 신기했어요. 다음에는 하루 종일 개들이 저를 따라다니는 날이 있어가지고요.
어디까지 오는 거야? 응?
그거 영상에서 공유할게요.
<laughs> 이제 얘가 날 따라오는데.
다음 편에서 만나요.
두 마리가 됐어. 얘도 날 따라와. 오늘은 뭐지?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